안녕하세요. 제 채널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S10 플러스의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을 이용해서 watch active 2를 한번 충전해 볼 건데요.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은 올해 들어서 갤럭시 S 모델이랑 노트 모델에 추가된 새로운 기능으로 S10을 무선 배터리 차저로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이제 10분 동안 얼마나 많은 배터리가 충전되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. 지금 S10 플러스에는 63% 정도의 배터리가 있고 watch active 2는 26%의 배터리가 있습니다. 이제 10분 동안 기다려보죠. 자, 이제 결과를 보겠습니다. watch active 2는 이제 28%네요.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은 자동으로 꺼지는 것 같습니다. 좋네요. 그리고 남은 배터리는 59%가 되겠습니다. 4%를 써서 2%를 충전한 거면 한 50% 정도의 효율? 꽤 나빠 보이지 않은데, 하지만 여기서 생각하셔야 될 것은 S10 플러스의 배터리는 훨씬 큰 4100mAh고 watch active 2는 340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이걸 토대로 계산을 해보면 효율성은 4%로 떨어지죠. 오늘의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정말로 배터리가 부족한 상황이 아니시라면 무선 배터리 공유 기능은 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, 다음 시간까지 always have fun!